나는 노인보호를 위한 행복과 안전지킴이 시설장.
나는 노인보호를 위해 최고의 서비스를 실천하는 전문 종사자.
난 눈과 귀를 활짝 열고 학대가 의심되는 그 어떤 것이든 찾아내는 신고 의무자.
우리는 대중교통이나 자가용, 자전거 등을 이용하며 살아갑니다. 도로에는 중앙선, 표지판, 신호등, 그리고 횡단보도 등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각종 안내표지가 약속으로 정해져 있죠. 그래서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안전하게 도로를 이용합니다. 왜 갑자기 도로 얘기냐고요? 노인보호 역시 이러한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보호시설을 한 대의 버스로 생각하면 시설장은 차량을 관리하고 운전자들이 안전하게 승객을 모실 수 있도록 꼼꼼히 지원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종사자인 전문 요양보호사들이 받는 피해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생활하는 어르신과 그분들의 보호자들과의 관계가 물론 중요하지만 시설장님께서는 언제나 전문 종사자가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그분들을 격려하고 지원해 주세요. 종사자 역시 소중한 한 사람이고 나의 가족입니다.
언제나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맨 앞치마를 자랑스럽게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은 승객을 안전하게 모시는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신호와 차선을 지키고 언제 어느 때에 일어날지 모르는 사고의 위험에서도 안전하게 운전하는 것처럼 여러분께서 지니신 매뉴얼은 최소한의 보호 약속임을 인식해 주세요. 친근한 말, 섬세한 서비스, 보호자를 대신해 제공하는 여러분 사랑의 손길이 있어 오늘도 많은 어르신들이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신답니다.
우리는 누구나 노인이 됩니다. 우리 주변에는 항상 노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학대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드는 노인들도 있습니다. 실제 불이 나지 않더라도 희뿌연 연기만으로도 의심신고를 합니다. 설마 아니겠지라는 생각보다는 신고해 주세요. 언제든 달려가겠습니다.
마음이 쓰이는 그때 바로 전화기를 들어주세요. 1577-1389 참견이 아닌 도움입니다.
시설장, 종사자, 그리고 신고자. 충북 노인보호전문기관은 여러분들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저희는 감시나 감독을 위한 기관이 아닙니다. 안내와 예방을 위한 기관입니다. 노인학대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북 노인보호전문기관이 궁금해? 그럼 클릭!